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십일 수요일 아침 영상 인사는 도봉산입니다. 마슬로우 인간 오 단계 욕구, 일 단계는 먹고 자고 배설하는 등, 이 단계는 안전에 대한 욕구, 그리고 마지막 오 단계까지 가야 자아 실현이 가능하다는 거, 내 능력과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이 사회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주변에 오 단계 욕구를 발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훌륭한 인재, 그리고 가지고 있는 능력, 이런 모든 것들을 훌륭한 사람, 잘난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잘난 사람을 잘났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잘난 사람 같고요. 잘난 사람을 못난 사람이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못난 사람 같습니다. 이 사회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을 길러야 됩니다. 훌륭한 사람을 더욱더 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러한 넉넉함, 끌어주고 밀어주고 서로 함께 붙들어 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정말 살맛나는 세상이 아니겠느냐. 그런 측면에서 사람을 기르는 그런 정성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대를 우리가 마주한 것 같습니다. 스토리텔링. 일찍이 공자는 가난함을 걱정하지 말고 고르지 못함을 걱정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이 공평무사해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하면 주변이 굉장히 소란스럽습니다. 고루 잘 사는 그런 사회, 여기에는 공정한 사회적 분위기가 창출돼야 된다는 그런 얘기죠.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모든 분야에 걸쳐서 고루 서로 공유하며 서로 돕고 사는 그런 분위기를 위해서 내가 과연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를 더듬어보는 그런 실속 있는 하루가 됐으면 합니다. 보람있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Have a nice day. High five.